나쁜 습관 정리법. 진심으로 인정받는 사람은 자신에 대한 평가는 오직 남들에게 맡기고 순수하게 결과로만 승부합니다. 결과로만 승부한다는 말은 모든 결과를 자신이 올곧이 받아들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정받는 사람은 불평불만을 토로하지 않고 눈앞에 놓인 업무에만 집중합니다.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깨끗이 인정하고 다음을 위한 밑바탕으로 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는 주변에게 믿음직한 모습으로 비춰집니다. 쓸데없는 핑계를 대기보다 책임을 지려는 사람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애써 과정을 높이 평가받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과를 내는데 더욱 힘을 쏟아야 할 것입니다. 아직 여유가 있다는 말은 두 가지 효과를 가집니다. 첫째, 너무 바빠서 그것을 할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없앨 수 있습니다. 둘째, 어느 정도 분량의 업무가 더 효율적으로 맞춰질 수 있을까 하는 발상이 생겨납니다. 과제를 전부 앞에 놓고 일의 우선순위를 정할 아이디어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공의 가능성을 넓히고 업무 처리 능력도 높이게 됩니다. 대부분은 자신의 감정으로 인해 논리적으로 대화하지 못하는 게 험담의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불만이 많다면 이러한 상황을 바꾸려는 건설적인 제안을 객관성을 띠고 말해야 합니다. 무조건 불평불만을 토로하는 사람은 감정적이고 비논리적인 사람 취급을 받기 쉽습니다. 과연 이러한 사람이 조직에서 요구하는 인재가 될 수 있을까요? 예나 지금이나 인간관계는 이직을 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 중에서도 불행한 이직이라면 회사나 사장 혹은 상사에 대한 불만을 늘어놓다 직장 내에서 입지를 잃어 어쩔 수 없이 이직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바른 말만 하는 사람은 정의감이 강합니다. 이런 사람은 대개 성실하고 우수하지만 조직에서 모순점을 발견하게 되면 참지 못합니다. 그런데 조직이라는 곳은 원래 어느 정도의 모순이나 비효율적인 면도 갖고 있기 마련입니다. 이 모순을 그대로 방치하고 있는 이유는 해결하는데 많은 에너지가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방치해두는 편이 낫거나 큰 해가 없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혹은 그 조직만의 오랜 전통이기 때문에 쉽게 바꾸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윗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당신의 처세를 늘 지켜보고 있습니다. 원만하게 이루면 윗사람에게는 주변을 배려할 줄 아는 겸허한 사람으로 비춰질 것이고 아랫사람에게는 부하 직원을 인정해주는 좋은 상사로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이 사람과 일하고 싶다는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푸념을 들어주는 친구가 소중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람은 스스로 감정 컨트롤을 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조절하지 못할 뿐더러 자신의 문제도 홀로 해결하지도 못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역경과 스트레스에 약하고 자존심 또한 유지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더욱 주변에게 푸념을 늘어놓고 싶어하고 그들로부터 공감을 얻으려 합니다. 자신이 옳았음을 인정받고 괜찮다는 위로를 받으면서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흔히 경영자는 고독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경영자들이 대개 혼자서 생각하고 결단을 내리는 까닭일 것입니다. 경영자의 강력한 의지는 결정한 일에 대한 책임을 지고 주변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든 자신의 목표를 이룩하려는 원동력으로 이어집니다. 조직을 이끄는 리더는 혼자서 생각할 시간을 늘 확보해 둡니다. 급성장하는 젊은 회사에서 균열이 자주 발생하는 이유는 리더가 너무 바쁜 나머지 생각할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홀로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이나 홀로 있을 때 외로움을 타는 사람은 남의 의견에 맞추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때문에 자신만의 개성을 발휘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올리지 못하게 됩니다. 어떤 목표를 이루려고 집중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과 쓸데없이 엮일 시간이 없습니다. 공부에 열심인 수험생이나 회사를 창업해서 영업하는 데 필사적인 사업가, 창작에 몰두하는 작가, 회사에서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일하는 직장인 등 이들 모두는 자기 일에 홀로 매진하고 있으며 남들이 끼어들 수 있는 여지가 매우 적습니다. 쓸데없는 만남을 지속하며 시간을 낭비하기에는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자신의 행복을 중심으로 둘수록 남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물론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에 자유로운 사람을 보면 부럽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러움이 꼭 부정적인 감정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성공한 이유를 헤아리고 나도 그 사람처럼 노력하겠다는 의욕이 생긴다면 이는 오히려 긍정적인 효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존심은 자신의 능력을 스스로 당당히 여기는 자부심과 허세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부심은 좌절하지 않고 아직 할 수 있다는 자기 신뢰감입니다. 자신의 가능성을 믿는 것입니다. 자부심은 행동을 일으킬 수 있는 근거이자 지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낮추는 일은 돈 들이지 않고도 타인에게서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자세는 겸허한 성격으로 비춰지는데 체면보다 실속을 챙기는 현실주의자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허세를 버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하찮게 여겨지는 것을 극도로 싫어해서 남들에게 허리를 숙이는 일이 결국 자신의 이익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모처럼 찾아온 상승의 기회를 놓쳐버리는 셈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판단 기준에 맞춰 생각하기 때문에 객관적인 기준에 의해 좋고 나쁜 사람으로 구분되는 것은 아닙니다. 늘 짜증만 내는 상사에게 혼나게 되면 화가 나겠지만 존경하는 상사에게 혼나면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혼낸다는 생각에 고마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판단 기준은 달라집니다. 자기 기준에 맞으면 좋은 사람이 되고 맞지 않으면 나쁜 사람이 됩니다. 좋은 사람으로 여겨지고 싶은 사람은 남들 기준에 맞춰 살고 싶은 사람으로 주체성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주장보다 남의 주장을 우선시하면 쉽게 지쳐버리게 됩니다. 자신의 삶보다 타인의 삶을 우선시하면 늘 남의 뒤만 쫓아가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더라도 그것은 일부에게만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기뻐할 일입니다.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은 오히려 아무에게도 기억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은 사람은 눈에 잘 띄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회에서는 남들과 다른 가치관을 지녀야 합니다. 남들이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것에 의문을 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모두가 옳다고 말하더라도 반대 의견을 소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들 아니라고 말하더라도 바른 면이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괜히 트집을 잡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해로울 일은 없으므로 생각하는 훈련 삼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분노나 불쾌함을 일으키는 중요 요인 중 하나는 대가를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이만큼 은혜를 베풀었다는 생각이 강할수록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지 못했을 때의 실망도 크게 됩니다. 아이를 대하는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는 자신의 가치관에 맞는 아이로 자라도록 미리미리 조언도 해둡니다. 그래서 어느 날부터 아이가 비뚤어져 부모의 기대와 정반대로 나가기 시작하면 부모는 초조함을 감출 수 없게 됩니다. 아이도 역시 남인 것입니다. 아이에게는 아이만의 인격이 있고 적성과 생각이 있으며 삶이 있습니다. 부모가 바라는 대로 자라지 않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입니다. 어떤 물건을 갖고 싶은 충동이 생겼을 때는 자기 나름의 합리적인 평가 기준을 작동시켜 스스로 완전히 납득할 수 있을 때만 구매해야 합니다. 그러면 물건을 사고 싶다는 감정을 억누를 수 있고 따라서 돈도 절약하게 됩니다. 모든 지출이 계획적으로 이루어지면 전반적인 삶이 만족스러워집니다. 하지만 돈을 그저 모으기만 한다면 마음이 든든해지는 효과 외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저축을 중시하는 사고의 문제점은 자신에게 먼저 투자하려는 발상이 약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즐기거나 성장하는 것보다 저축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스스로에 대한 상이라 말하고 필요 없는 물건을 충동 구매하거나 믿기 어려운 투자에 속아 넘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을 사용해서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충동을 자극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에 속는 것입니다. 돈을 그저 모으기만 하다 보면 돈을 불리는 일에 어두워져 투자와 사기를 구분하지 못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물리적으로 주어진 시간은 변함이 없습니다. 관리해야 할 것은 시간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입니다. 중시해야 할 것은 어떻게 시간을 사용할 것인지, 어디에 시간을 투입할 것인지가 아닙니다. 똑같은 시간을 이용해 효과를 최대한으로 내기 위해 자신의 행동을 최적화하는 일, 즉 행동의 관리가 중요합니다.